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이봇입니다. 자, 일봉의 종가가 저희가 체크했던 좀 주요한 지지 레벨을 이탈하는 모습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 이 가격이 단기적으로 추가적인 하방을 만들 경우 이러한 양운의 하단부까지도 열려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또 후행 span의 관점에서 이러한 후행 span이 이러한 양운의 상단을 지지받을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이런 구름대 안으로 파고들면서 이제 후행 span이 지나가고 있는 이런 양운의 하단부까지도 내려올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이런 추가적인 하방의 가능성이 조금 더 열려, 열렸다라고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반전을 시도하였으나 현재 이러한 구간, 이런 점선이 위치한 구간에서 결국은 막혀서 이 레벨의 저항을 뚫어내지 못하고 막혀서 다시 꺾어 내려온 모습인데요. 어제 영상에서 그 네 시간 봉 차트상 말씀드렸던 좀 이제 구름대가 지저분한 구간, 좀 찝찝한 구간에서 또 이런 움직임이 시작이 되면서 개인적으로는 여기서 이제 반등하는 모습을 이어가 줬으면 하고 생각을 했었으나 이제 그러한 관점에서 이제 다르게 이제 하방으로 내려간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구간을 지켜주었다면 여전히 이러한 구간에서의 방향을 돌리는 움직임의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현재 이러한 것들을 일단 어쨌든 일, 이탈을 했기 때문에, 종가상 이탈을 했기 때문에 이제 아래에 대한 움직임까지의 가능성도 열어두는 것이고요. 좀 이러한 전체 상승 구간에 대한 이제 되돌림 비율을 작도해 본다면 저희가 체크했던 이런 중요한 수평 레벨은 이제 피보나치 되돌림상 이러한 직전 상승에 대한 명백한 극점 두 개로 작도한 되돌림 비율을 보았을 때 영 점 삼팔이 구간과도 겹쳐 있고, 자, 이러한 구간을 이탈했다는 것은 이제 추가적인 되돌림의 가능성, 이제 영 점 오, 영 점 육일팔까지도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는 것이고, 그 영 점 오 라인이 공교롭게도 이런 양운의 하단부와도 겹쳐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이제 양운을 이탈하는 모습으로 진행이 되는 것이고, 거기에 대한 양운 이탈의 마지노선, 어디까지를 양운 이탈의 안전한 범위, 그냥 정상적인 건전한 이탈의 범위로 볼 수 있느냐에 대해서 이런 후행 span이 여기까지 닿았을 때 그 구간은 이제 영 점 육일팔 구간과도 되게 겹치는 그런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런 하방의 범주를 좀 생각을 해야 한다는 것이고요. 무조건적으로 여기까지 떨어지겠습니다 라는 말은 아니지만 이러한 구간을 이탈 전까지는 여기에 대한 구간에 대한 지지 이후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었다면 이러한 움직임으로써 이러한 가능성들이 생기게 되었다 라고 접근하시면 좀 쉬울 것 같습니다. 이러한 구간들에서 이런 반등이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상승을 외칠 수가 없는 구간이다, 계속해서 검증을 해야 된다라는 구간이다 라는 것이 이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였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인 보조 지표들을 통해 시장을 좀 더 살펴본다면 어제 이러한 라인들에 대한 이탈로 이제 마감을 하였기 때문에 현재 <clears throat> TD Sequential상 일봉의 차트는 하락 셋업 일 번으로 어제 캔들이 마무리가 되었고 현재 캔들이 진행 중입니다. 이러한 상승 셋업을 이 번까지 그리고 삼 번, 사 번으로 이어가지 못하고 다시 하락 셋업이 만들어진 상황으로 볼 수 있겠고요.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 이제 이러한 골든 크로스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움직임이었으나 한 차례 더 꺾는 모습으로 여전히 지금 자리를 주고 싶지 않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 안 하는구나 라고 볼 수 있겠고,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좀 on-chain 데이터를 좀 미리 살펴보자면 이런 상승의 움직임이 좀 선물 주도의 움직임이다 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자, 그런 상승을 만들면서 저런 엠에이씨디 골든 크로스가 기대되는 구간에서 시장의 예측 레버리지 비율이 이제 가파르게 상승하는 구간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구간들에서 저러한 것들을 기대하고 증가했던 레버리지 포지션, 그걸 또 그 구간의 펀딩 비율이 이제 사-, 양수의 영역으로 올라간 것으로 보았을 때 이러한 것들은 롱 포지션의 추격이다라고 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이 나실 텐데, 그러한 롱 포지션들의 이제 청산 유동성을 이제 정리하는 모습으로 가격이 만들어졌고, 또 어제 진행됐던 음봉 같은 경우 어떤 연쇄적인 청산이 발생하는 징후들이 관찰이 되면서 이러한 이제 급격했던 좀 빨랐던 하락들이 롱 스퀴즈의 형태로 진행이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그렇다는 것은 자, 이러한 와중에서도 예측 레버리지 비율이 증가하고 펀딩 비율이 양수로 올라가 있었는데요. 그런 것들은 이제 이러한 구간에서 가격이 내려올 때 이 구간이 저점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추격 포지션들이 들어왔다는 것이고, 그러한 포지션들은 당연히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거의 이제 이 주 정도 된 것 같은데 현재 거래소들의 호가창이 굉장히 얇아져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말인 즉슨 차트가 깨지기 굉장히 쉬운 자리고 쉬운 상황이고 시장가 매수매도 볼륨만으로 이러한 움직임들을 전부 다 컨트롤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청산 유동성에 대한 전, 정리 과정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가운데, 선물 시장에는 이러한 시장가 매도 주문으로 인해서 가격을 빠르게 떨어뜨리고 청산을 시키는 모습이 나오고 있지만, 거기 좀 주목해 볼 수 있는 거는 거래소로의 스테이블 코인 이동입니다. 대표적으로 테더를 볼 수 있겠는데, 이러한 가격적인 낙폭을 만드는 구간, 가격이 빠르게 떨어지는 구간에서 지금 테더의 입금, 거래소로의 테더의 입금량에 대한 것을 보았을 때 테더 리저브상에 어떤 스테이블 웨이브가 관찰되고 있습니다. 선물 시장을 통해서 가격을 빠르게 끌어내리고 있지만 이러한 구간에서 이제 거래소로의 스테이블 코인 유입이 굉장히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예전에 한번 비트파이넥스 거래소의 특징을 좀 얘기하면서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어떤 선물시장의 포지션을 통해서, 선물시장의 시장가 매수 매도를 통해서 가격적인 차트를 핸들링하면서 이러한 현물의 포지션을 같이 운용할 수 있다 라고 한번 언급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현재 지금 거래소로 이러한 가격이 빠르게 낙폭이 만들어지는 구간에서 스테이블 코인의 웨이브가 관찰되고 있다. 거래소로의 입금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은 이러한 낙폭에 대하여 이제 매수 대기를 위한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접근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것들과는 별개로 현재 차트의 구조 자체는 일단 여전히 이제 하방의 움직임이 좀 뚜렷해지고 있는 상황으로, 그러한 것은 이러한 움직임에 대하여 이제 확신을 더하는 움직임이 진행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한 전환선 위로 돌파한 캔들 뒤에 이후에 진행되는 캔들이 전환선 위로 계속해서 안착하지 못하고 다시 한번 강하게 내려 꽂으면서 전환선의 기울기는 다시 하방을 향하고 있고 기준선과 비교했을 때 다시 이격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러한 전환선과 기준선의 평균인 앞서가는 선행하는 구름에 현재 하단부를 만들고 있는 선행 span 일이 아래로 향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그렇다는 것은 이러한 의문이 점진적으로 확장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마찬가지로 이러한 구간에서 이제 후행 span이 캔들에 닿았고, 이런 구간에서 캔들을 따라가지 못하고 저항을 받으면서 다시 아래로 꺾이는 모습을 보았을 때 현재 후행 span의 지지가 기대되는 곳은 일 차적으로는 이제 과거의 양운의 상단, 과거의 선행 span 일 구간으로 이러한 구간을 지켜내면서 만들어 왔던 차트의 반전의 구조의 힘이 이러한 움직임으로 인하여 좀 많이 약화되었다라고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차트를 조금 더 가까이 네 시간 봉 차트를 통해서 시장을 좀 살펴본다면, 자, 이러한 상단의 익스트림 캔들 신호, 보라색 캔들의 신호는 이제 상단의 상방으로 캔들이 향했을 때 좀 괴리율이 크게 벌어진 구간, 그렇기 때문에 평균으로의 회귀를 다시 가늠해 볼 수 있는 그런 캔들의 신호라고 볼 수 있고, 현재 JAYBOT TRADING 프로 지표상 이런 고점 신호 이후에 강하게 아래로 밀고 내려간 구간으로 이렇게 이제 지저분하게 구름이 꼬여있는 구간들, 이러한 구간들에서 계속해서 시장을 흔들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러한 구간에서 또 한 차례 강하게 밀어내려주는 움직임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최종적으로 이러한 구간, 어떤 수렴에 대한, 돌파한 수렴에 대한 상단부를 이탈하고 마찬가지로 이러한 구름대에 대한 이탈을 한, 한 모습으로 이, 이러한 이탈이 나왔을 때 이후의 방향에 대해서 좋지 않다라고 말씀드렸던 것이 기억이 나실 겁니다. 자, 이런 이탈의 기준을 이탈하면서 내려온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러한 방향에 대한 아직까지 반전의 모습은 나오지 않고 있고요. 이러한 움직임이 나오게 되면 발생할 수 있는 이런 후행 span의 구름대 이탈이 어떤 이런 추세의 트리거가 될 수 있다라고 말했던 것처럼 현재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이탈한 이만 육천사백팔십구는 이제 저항으로 테스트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에 대한 탈환 전까지는 여전히 하방 압력을 계속해서 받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이제 다음 이제 이러한 의문에서 양운으로 변곡되는 또 이런 구간에서 어떠한 변곡이 일어날 수 있을지를 지켜볼 수 있겠으나, 중요한 것은 이 구간에 대한 탈환은 이루어져야 어떠한 반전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긴다 라고 볼 수 있겠고, 그런 시점에서 이제 네 시간 봉상의 전환선 위로 캔들이 올라가 줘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보조 지표들도 같이 살펴보자면 현재 이렇게 진행된 카운트다운이, 상승 카운트다운이 십삼 번까지 마무리가 되고 진행된 하락의 셋업이 한 차례 완성이 되었습니다. 구 번까지 완성이 되었고, 이러한 구간에서 하락 셋업이 한 차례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구 번 이후에 반전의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역추세 매매 관점에서 만들어진 모델이기 때문에 이제 톰 디마크의 Sequantial 모델은 그러한 의도로 만들어진 모델이기 때문에 이런 구 번 이후에 이제 추세 반전의 가능성이 높아집니다만, 한 가지 찝찝한 것은 이 구 번으로 만들어진 셋업의 완성이 퍼펙트로 끝났다는 것이고, 이러한 TD 모델상의 지지라인을 깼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후의 구간에서 급격한 하락을 만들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시간을 끄는 모습으로 이러한 구 번 셋업 완성이 퍼펙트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보너스 스테이지 카운트다운이 진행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인 것으로, 여기서 시간을 좀 더 끌면서 추세 반전을 이뤄내지 않고 어떤 하락이 연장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만들어졌다는 것은 좀 찝찝한 부분이고요. 현재 알에스아이가 삼십 선 위에서 이렇게 지금 쌍바닥을 만들어주고 있지만, 이러한 구간에서 카운트다운이 같이 연장이 좀 진행이 된다면 과매도권 아래로 떨어지는 것까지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그렇게 된다면 좀 주요한 포인트는 과매도 구간으로 네 시간봉 알에스아이가 떨어진다. 떨어진다면 이런 과매도 구간의 기준선을 잡아놓고 이 과매도 구간 아래에서 어떤 타점을 생각하시는 것이 아니라 다시 과매도 구간 위로, 과매도 구간을 벗어나는 시점에서 타점에 대한 체크를 하시는 것이 유리할 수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고요. 네 시간봉 엠에이씨디 역시 엠에이씨디 라인이 이러한 영선을 이탈하면서 내려왔기 때문에, 그리고 내려오면서 이격을 만들어주면서 현재 내려왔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에서 이제 히스토그램의 저점이 올라가는 모습이 진행이 되는지, 이런 엠에이씨디 라인이 다시 방향을 틀 수 있을지에 대한 접근도 같이 하신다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이러한 고점 신호가 등장한 이후에 아직까지 저점 신호가 등장하지 않는 상황으로 어떤 저점 신호의 등장 시점에서 이제 반전의 가능성에 좀 무게를 둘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러한 시점이 확인이 된다면 이제 그런 것들은 텔레그램을 통해서 이제 알려드릴 테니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요.
자, 매도와 관련한 on-chain 데이터인 Spent Output Age Band를 보았을 때 현재 이러한 구간에서 가격적인 낙폭, 어제 움직임부터 만들면서 이제 보유기간이 일주일에서 일 개월, 그리고 하루에서 일주일, 삼 개월에서 육 개월까지 일 년 미만의 홀더들은 이제 거의 그로기가 나왔다라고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항복 신호로 볼 수 있겠고, 이러한 매수 주체들이 매수한 시점을 차트에 표시해 본다면 이러한 구간들입니다. 현재 이러한 구간에서 반등에 뛰어들었던, 그리고 여기서 저점 매수를 노리고 들어왔던 단기 보유자들의 매물이 이러한 움직임을 통해서 가격이 떨어지면서 그런 공포 심리에 의해 이제 빠르게 시장을 탈출하고 있는 그런 매도가 나오고 있고, 현재 이러한 구간에서 시장에 저점 매수에 들어왔던 물량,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면서 매수에 가담했던 물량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다. 이번에 진행되고 있는 이러한 사이클에 대해서, 이러한 사이클에서 매수에 가담했던 물량들의 항복 신호가 나오고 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비교적 긴 시간 동안 이렇게 가격을 끌고 내려오면서 이제 시장의 세력들이 원하는 것이 이러한 항복이라면 그러한 목적은 거의 달성해 나가고 있다. 그러한 목적의 끝에 가까워져 있다 라는 것을 좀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구간에서 그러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가격을 이탈하면 할수록 이러한 물량들에 대한 항복은 점점 강해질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아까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 이제 거래소로 이제 가격의 낙폭을 만들지만 스테이블 코인이 빠르게 웨이브가 발생하면서 입금되고 있다 라는 관점에 더해서 현재 이런 유티엑스오의 value band를 보았을 때 현재 약 천 개에서 만 개 정도 지갑에 가지고 있는 이러한 퍼센테이지가 갑자기 올라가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시장의 항복 시도를 만들면서, 항복을 만들면서, 투자자들의 항복을 만드는 와중에 그 이면에는 강한 매집의 수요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러한 스테이블 코인과 비트코인의 상관관계를 통해서 이제 시장의 어떤 잠재적인 구매력을 측정하는 metric인 이제 스테이블 코인 공급 비율을 통해서 시장을 살펴보았을 때 이러한 metric의 stochastic 알에스아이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stochastic 알에스아이는 시장의 고점부와 저점부를 판단할 수 있는 좀 유의미한 데이터를 제공하는 편인데요. 현재 이러한 구간에서 가격적인 약세를 만드는 동안 이제 스테이블 코인 공급 비율에 이제 stochastic 알에스아이는 현재 굉장히 낮은 저점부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간에서 이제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을 때 좀 시장이 강한 이제 가격 탄력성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 이러한 데이터들을 참고하여 보았을 때 이제 이러한 구간을 이탈함으로써 일봉상의 종가로 이탈함으로써 추가적인 하방의 가능성은 열렸지만, 이러한 구간으로 내려올 때 이러한 하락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는 점점 명확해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가격이 추가적으로 내려오더라도 뭐 부채한도 협상이니 뭐 경제적인 대위기니 라고 외치면서 대하락장을 바라보기보다 그러한 하락이 추가적으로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러한 지지 레벨들에서 여전히 좋은 매수 기회로 삼아 볼 수 있고, 그러한 접근은 오지 않을 저점을 부르짖으면서 자기가 원하는 하락장이 언제 올 것인지 기대하면서 계속 인디언 기우제를 지내는 것보다는 훨씬 더 유리한 접근이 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현재 일봉상 일목의 기준선 약 이만 팔천 정도가 되겠는데요. 이 구간에 대한 돌파 이전까지는 여전히 그러한 움직임의 방향에 대해서 이러한 범위를 형성할 가능성, 그리고 이제 추가적인 이런 이탈을 통해서 이제 어느 정도 생겨버린 이제 추가 하락의 가능성에 대해서 염두에 두시면서 시장을 접근하시면 좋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시장의 전체적인 큰 방향성이 부정적인 것은 아니다 라는 것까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하락 채널로 통해서, 하락 채널을 통해서 진행된 조정의 이제 범주가 거의 마무리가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에는 변함이 없고, 여기서 버티다가 올라가는 것이냐 아니면은 한 번 더 빼주고 올라가는 것이냐 차이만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러한 것들은 이제 시간이 좀 해결해 줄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많은 이슈가 되고 있는 부채한도 협상 역시 그렇습니다. 이러한 부채한도 협상이 계속해서 이제 난항을 겪는 것처럼 보여지면서 전형적인 짖는 개의 모습으로 시장에 영향을 주고 있지만, 그러한 부채한도 협상 역시 이제 해결돼야 되는 기한이 다가올수록 그런 협상에 대해서 해결이 될 날짜 역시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좀 장기적인 사이클에서 시장이 시장의 공급의 손실과 수익 비율을 통해 살펴보았을 때 차트에 표시된 구간들을 좀 보시면 이렇게 이러한 구간들에서 이제 손실된 공급의 비율이 이제 수익 중인 공급의 비율을 역전하는 이러한 구간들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비율들이 형성된 이후로 다시 수익 중인 공급이 이런 손실 중인 공급을 역전하는 모습으로 시장이 진행이 되는데, 이러한 재차 이제 수익 중인 공급이 손실 중인 공급을 역전한 이후로 진행되는 시장은 이러한 신호가 나온 이후에 다시 빠르게 역전하지 않습니다. 이제 꽤나 길게 이러한 추세를 가져가는 경향이 있고, 그러한 과정에서도 중간중간 이러한 움직임들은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현재 이러한 구간 역시 장기적으로 손실 중인 공급이 수익 중인 공급을 역전했다가 이후 다시 이제 수익 중인 공급의 비중이 다시 역전을 하고 진행이 되는 구간으로 이러한 데이터상 <clears throat> 데이터를 통해서 어떤 좀 장기적인 사이클의 저점이라고 예상되는 지점은 이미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아주 특수한 이제 이런 코로나 상황 같은, 코로나 크래쉬 같은 이런 뭐 이제 단기적인 상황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런 이슈가 없는 이상 일반적으로 이러한 수익과 손실 공급을 통해 이러한 모델을 통해 진행되는 시장의 길이는 역전이 다시 된 이후 길게 진행이 되고, 이러한 추세들은 하나의 사이클의 관점에서도 시장을 접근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는 그러한 구간을 지나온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점이 형성된 이래로 비트코인은 약 백사십 일, 백사십 개의 일봉 캔들을 기준으로 어떠한 분기점을 만들면서 차트를 만들어 왔습니다. 이러한 구간에서 어떤 추세의 반전이 좀 확인이 되고 이러한 것들이 진행되고 있고, 현재 또 백사십 개의 캔들, 일봉이 지나간 이런 시점을 이제 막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간에서 시장의 분기점으로 이러한 구간이 기능할 것인지, 이러한 구간에서 어떠한 방향으로 시장이 진행될 것인지 조금 관심 있게 지켜볼 때라고 생각을 하고, 이러한 데이터들과 차트를 근거로 시장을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이봇이었습니다.